붙는다. 여기 있지 말자. 들어가자, 들어가.
이 가만있어 봐.
폭탄 던지면 둘 다 죽는.
들어오거든.
들어오다 마는 것 같은데.
나, 나봐.
살리네. 살린다, 살린다. 내가 기절시키네. 발소리 하나 더 들린데, 밑에. 뭐지? 성규야.
몰라, 몰라.
하나 더 들린다. 맞지?
응.
니 몇 층인데?
내 삼 층. 내 좀 봐줄래? 내 피 없거든.
잠깐만. 임마, 복도에 온 것 같은데. 복도에 있다. 어, 왔다, 왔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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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봐, 나봐, 나봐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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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응, 응, 응. 좀 많이 맞춰놨다. 복도 끝. 오케이.
근데 왜 임마 안 죽노? 응?
응?
임마 왜 안 죽노?
뭐가?
왜 기절이고 또.